싼타페 디엠 관리를 잘 하셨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좋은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카오모터스입니다. 자, 요즘 에스유브이가 참 많이 입고가 되고 있는데요. 음, 쏘렌토 알 같은 경우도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이 블랙 쏘렌토 알, 어, 바로 이제 계약이 되었었고, 자, 현재, 어, 그 뒤에 입고된 싼타페 디엠, 이 차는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자, 사륜구동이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어, 주행거리 십삼만 천 킬로미터, 어, 딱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자, 이 점 영 디젤의 이제 프리미엄 사양으로, 자, 내비게이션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통풍 시트, 이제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지원합니다. 후석은 열선만 지원을 하죠. 자, 액티브 에코 스위치와, 어, 사륜구동, 어, 락 버튼, 그리고 하이패스, 어, 만도, 블랙박스. 자, 블랙박스는 우리 고객님께서, 어, 최근에 이 만도 제품으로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언뜻 보니까 거의, 어, 신품필이 날 만큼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사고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 없고, 어, 일 인 소유 차량에 이제 특이점이 있다라면 일단 딱 타봤을 때 어떤 이 차가 주기적으로 관리를 했구나, 혹은 대충 탔구나, 이런 걸 어느 정도는 느낄 수가 있는데, 이 차에서는 굉장히 이런 이 차 연식 대비 주행감, 그리고 뭐 엔진 미션 반응이나 엔진 회전수가 올라갈 때 느껴지는 어떤 부드러움. 제가 이 R엔진이 달린 차를 많이 타죠. 앞전에 쏘렌토도 그렇고 싼타페 디엠도 그렇고 뭐 카니발 종류도 그렇고요.
타보면 대충 이 차량, 이 엔진의 특이점을 대충은 파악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일단 연식이 있는 디젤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타봤을 때 이제 악셀을 놨다가 쭉 밟았을 때, 자, 악셀을 밟게 되면 이제 알피엠이 상승을 하면서 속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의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흡기 쪽 클리닝도 한두 번은 어, 하시지 않았을까 싶고요. 어쨌든 어, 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의 경우는 어, 일반적으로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자, 반면에 어, 어떤 차에 대한 지식이 잘 없으신 분도 계시죠. 그런 분들의 경우는 우리 이제 정비사분들이 하라는 대로 뭐 이거 이거 해야 된다, 어, 엔진 오일을 교환하러 갔는데 이거 이거 이건 바꿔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해줄 때 그때 이제 바꾸시는 경우가 많고, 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알아서 이쯤 되면 어 이거는 이쪽을 점검 한번 해봐야 되겠다, 혹은 이 파츠를 교환을 해야 되겠다, 알고 접근을 하시죠. 자, 그런 것들에서 이제 관리 차이가 나게 되는데, 우리 차주분께서는 어, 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있으신 분으로 어, 굉장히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어, 좋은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하체 점검을 한번 해보고요. 어, 하부 점검을 통해서 어떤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어 있는지 어, 살펴보고요. 자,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교환까지 어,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루즈 컨트롤도 어, 들어가 있고요. 어, flex steer, normal 한번 누르면 스포츠, 핸들, 핸들 감응을 무겁게 혹은 가볍게 할 수 있는 어, flex steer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평상시에는 컴포트, 컴포트 모드는 이제 말랑말랑하죠. 지금처럼. 어, 나는 좀 단단한 게 좋다 하면 뭐 스포츠 모드로 타시면 어떤 엔진의 핸들 자체에 묵직한 그런 느낌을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묵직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노멀도 조, 좋고 하지만 어, 스포츠로 어, 탈 것 같아요. 자, 하부 점검에 가서 하부 한번 살펴보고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외관 깔끔하고 주행 느낌 good이고 기분 좋은 그런 싼타페 디엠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하부 점검으로 갈게요.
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삼육구팔 싼타페 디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마운트 달려있고요.
네.
벨트 크랙 한 데 없습니다. 냉각수 녹색이죠.
네. 어, 충전하고요.
물 새는 것도 없고요.
네.
라디에이터 괜찮아 보입니다. 양호합니다. 그리고 인젝터 깔끔하네요. 노광 커버 가스켓 일단 누유 없습니다.
네.
괜찮고요. 브레이크 볼까요?
네, 깨끗해 보입니다.
네, 깨끗하죠. 자, 엔진오일, 엔진오일, 네, 엔진오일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좀, 이게 좀, 이게 좀 에바네요. 네.
쇼바 괜찮고요.
네.
스프링도 괜찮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구십 점 드릴게요.
네, 구십 점.
타이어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뽑혀 있네요.
네.
뒤쪽 라인은 또 바꾸신 지 얼마 안 됐네요. 네, 밑에 들어왔습니다.
음. 네.
자, 언더커버 밑쪽으로도 깨끗하죠. 그래도 구멍을 뚫어서 한번 확인할게요. 일단 오일을 바꿔야 되니까요. 라디에이터 밑쪽 깨끗하죠.
네.
오일팬 앞쪽도 깨끗합니다. 누유 없고요. 깨끗하죠.
네.
누유 없네요. 깔끔합니다. 미션 쪽도 깨끗합니다. 자, lower arm 앞에 부싱, 뒤쪽 볼, 그죠? 등기어 부트, 볼, 링크, 링크 이상 없고요. 사이드 부트, 외측, 내측 괜찮습니다.
네.
반대쪽 볼게요. 볼, 쪽, 뒤쪽 괜찮고요. 프런트 외측, 외측 괜찮네요. 쇼바도 괜찮죠? 그죠?
네.
아, 옆쪽에 엔더볼이 터졌네요. 그죠?
이건 뭐 엔드 볼만 교체가 가능한 겁니까? 요거, 요거 부분만.
그렇죠. 요거 전체 요거로 바꾸셔야죠.
근데 요거 바꾸면은 얼라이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알라이 뭐 봐야 되겠죠? 엔진 뒤쪽 깔끔하고요.
네, 맞습니다.
사륜구동이네요. 풀타임이네요. 그죠? 프로펠러 샤프트 타고 뒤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괜찮고요. 네, 프로펠러 샤프트 뒤쪽 괜찮죠?
네, 뒤쪽 깔끔합니다.
네. 외측, 외측 부트 괜찮고요.
네.
링크 이상 없습니다. 반도고무도 괜찮고요. 디퍼 잡아주는 미미도 크랙 안 안 보이죠?
네, 안 보입니다.
외측, 외측 부트 괜찮고요. 다 센터 잡고 있네요. 링크도 이상 없고요. 위쪽도 괜찮죠? 여기도 괜찮고요. 쇼바도 괜찮고요. 다 센터 잡고 있네요.
네.
여기도 괜찮죠? 여기도 괜찮고요. 뒤에는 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엔진 오일은 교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